이사야 48장 1절에서 11절 말씀. 고집스러운 이스라엘과 더 고집스러운 하나님. 야곱의 집이여 이를 들을지어다. 너희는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으며 유다의 허리에서 나왔으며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기념하면서도 진실이 없고 공의가 없도다. 그들은 거룩한 성 출신이라고 스스로 부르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의지한다 하며 그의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라고 하나, 내가 예로부터 처음 일들을 알게 하였고 내 입에서 그것들이 나갔으며 또 내가 그것들을 듣게 하였고 내가 홀연히 행하여 그 일들이 이루어졌느니라. 내가 알거니와 너는 완고하며 네 목은 쇠의 힘줄이요 네 이마는 놋이라. 그러므로 내가 이 일을 예로부터 네게 알게 하였고 일이 이루어지기 전에 그것을 네게 듣게 하였느니라. 그것을 내가 듣게 하여 내가 이것을 내 신이 행한 바요 내가 새긴 신상과 부어 만든 신상이 명령한 바라 말하지 못하게 하였느니라. 내가 들었으니 이 모든 것을 보라. 너희가 선전하지 아니하겠느냐? 이제부터 내가 새 일, 곧 내가 알지 못하던 은비한 일을 네게 듣게 하노니 이 일들은 지금 창조된 것이요 옛 것이 아니라 오늘 이전에는 네가 듣지 못하였으니 이는 내가 말하기를 내가 이미 알았노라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네가 과연 듣지도 못하였고 알지도 못하였으며 네 귀가 옛적부터 열리지 못하였나니 이는 네가 정녕 배신하여 모태에서부터 내가 배역한 자라 불린 줄을 내가 알았음이라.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노하기를 더디할 것이며 내 영광을 위하여 내가 참고 너를 멸절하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 은처럼 하지 아니하고 너를 고난의 풀무 불에서 택하였노라. 나는 나를 위하며 나를 위하여 이를 이룰 것이라. 어찌 내 이름을 욕되게 하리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아직 정해진 여러 가지 규범이나 예의를 모르는 어린아이는 여러 면에서 부족하고 실수를 하기 마련입니다. 그때마다 부모는 어린아이에게 예의를 가르치며 규범을 가르칩니다. 때로는 어르고 달래며 때로는 혼을 내기도 하면서 아이가 올바로 성장하도록 가르치고 양육합니다. 고집이 세고 말을 듣지 않는 이스라엘에게도 하나님께서는 어르고 달래셨습니다. 또 가끔은 혼을 내기도 하시면서 이스라엘을 양육하시고 가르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그러나 얼마나 고집이 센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고집에 대하여 4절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알거니와 너는 완고하며 네 목은 쇠의 힘줄이요 네 이마는 놋이라. 고집불통 이스라엘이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완고하고 목이 뻣뻣하며 교만하기 그지없는 이스라엘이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사랑하고 품어주셨습니다. 부모와 같은 하나님의 마음을 이스라엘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비록 하나님의 마음을 실망시키는 이스라엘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부르셔서 자녀 삼으시고 거룩한 내 백성이라고 불러주시고 애굽의 노예 신분에서 구원하시고 앞으로 걸어가야 할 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 같은 사랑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어떠하였습니까? 하나님을 형식적으로 예배했고 때로는 우상을 섬기기도 하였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뻔한 거짓말을 하였고 성실하지 못하였습니다. 또 고집을 부리며 하나님을 배반하고 불순종하였습니다. 이제는 포기할 만도 한데 우리 하나님은 여전히 참고 이스라엘을 또다시 구원해 주십니다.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고 앞으로 있을 일들을 가르쳐 주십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고집스러운 이스라엘에 대하여 참으시는 이유는 주님의 이름을 위해서입니다. 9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노하기를 더디할 것이며 내 영광을 위하여 내가 참고 너를 멸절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스라엘을 사랑하여 택하시고 자녀 삼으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영원히 버리신다면 하나님의 이름과 성품에 상처가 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고집부리며 배반한다 할지라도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시고 회복시켜 주십니다. 스스로 계시는 분이라는 이름을 가지신 하나님께서는 결코 실패하지 않으시며 후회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택하신 것도 주의 이름을 위한 것이며 끝까지 이스라엘을 품으시는 것도 주의 이름을 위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고집스럽게 하나님을 배반하였지만 하나님께서는 더 고집스럽게 이스라엘을 책임지시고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결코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고집센 그들을 끝까지 붙드셨고 다시 회복시키셨습니다. 고집스러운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지만 우리 주님은 고집스럽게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고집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다면 그 고난과 어려움은 우리를 거룩한 주의 백성으로 만들어 가시기 위한 하나님의 영광로임을 기억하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께 즉시 돌아와야만 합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이 아침에 고집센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 앞에서 나의 고집스러운 모습이 무엇인지 고민해 봅시다. 그리고 그 고집을 어떻게 꺾고 바꿀 수 있을지도 가르쳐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고집스럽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오늘 주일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늘 주님을 멀리하고 배반하며 각기 자기 갈 길로 벗어났지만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품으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연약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용서하시며 주의 자녀로 삼으시고 인도해 주신 은혜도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 주님 손에 온전히 맡기게 하여 주시고 선한 목자 되신 주의 음성만을 쫓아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의 고집을 내려놓고 주를 따르게 하소서. 바이러스의 확산을 막아주시고 보호해 주소서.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주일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는 주일이 되시기를 바랍니다.